안녕하세요. 잇셀프컴퍼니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역량평가에서 구조적 사고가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침착하게 구조적 사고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역량평가 과제를 풀면서 흔하게 겪게 되는 상황으로 머릿속이 이것저것 엉망진창 막 생각의 파편들이 돌아다니고 뒤죽박죽이 된 이런 상황을 흔하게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조적 사고의 핵심은 이런 상황, 머릿속이 뒤죽박죽 뭔가 본 것 같긴 한데 정리가 안 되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구조적 사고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머릿속이 뒤죽박죽 엉망진창이 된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많은 정보를 동시에 머리로 떠올리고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키워드 A, B, C가 있다면 이 A, B, C를 계속 되뇌임을 하고 있습니다. 리허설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A, 키워드 A, B, B, C 이거를 떠올리는데 인지적 자원을 소모하고 있습니다. 떠올리는 것 자체만으로 많은 인지적 자원이 소모되기 때문에 이 키워드 간의 논리적인 연계성을 생각할 여력이 없어집니다. 그럼 이 상황을 어떻게 해소할 수 있냐면 종이에 머릿속에 떠오르는 키워드 A, B, C를 적어보는 겁니다. 그럼 종이에 적혀 있어서 눈으로 보면 됩니다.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되뇌임을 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인지적 자원이 확보가 됩니다. 이것을 떠올리려고 리허설을 하려고 인지적 자원을 소모를 안 하기 때문에 드디어 논리적인 연계성이나 키워드 간의 인과 관계를 생각할 수 있는 여력이 생깁니다. 이렇게 해서 구조적 사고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역량평가에서 침착하게 구조적 사고를 하는 방법은 머릿속이 뒤죽박죽이 됐을 때 침착하게 떠오르는 키워드를 종이에 적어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편 이렇게 의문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없는데 언제 이러고 있냐는 의구심이 생기죠. 그런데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침착하게 생각 정리를 안 하면 뭘 하냐면 어쩌지 어쩌지를 합니다. 안절부절, 허둥지둥, 뒤적뒤적을 합니다. 사실 안절부절에도 시간이 소모가 됩니다. 그럴 만한 시간에 침착함을 유지하면 메모를 통해서 생각을 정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침착하지 못하고 어쩌지 어쩌지로 바로 들어가 버려서 안절부절에 실제로 필요한 시간을 다 써버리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메모를 통해서 이렇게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있나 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역량평가에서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문서를 채우기 위해서, 뭐라도 쓰기 위해서, 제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는 모든 내용들은 득점에 도움이 안 됩니다. 사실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해서 쓰는 내용만이 득점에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역량평가의 본질을 생각해보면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역량평가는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인지 시뮬레이션 하는 것이고요. 받아쓰기나 암기력 테스트는 아닙니다. 뭐라도 쓰기 위해, 문서를 채우기 위해, 이거 사실 받아쓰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서를 채웠다고 하더라도 득점에 도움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메모를 통해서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없더라도 생각을 정리해서 쓰는 내용만이 득점에 도움이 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역량평가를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구조를 미리 짜놓으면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구조를 미리 짜놓습니다. 그런데 구조는 과제마다 모두 다르고 셀 수 없이 다양합니다. 이렇게 문제점이 3개 있고 해결 방안 3개가 병렬적으로 있는 가장 보편적인 구조도 있고요. 하나의 문제점에 딸려있는 하위 문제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해결 방안에도 하위 해결 방안이 또 하나 들어가는 거죠. 이것을 병렬적으로 나열하면 해결이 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다른 예시로는 문제점 1, 2를 문제점 1, 2가 공유하는 공통적인 원인이 있고 이 공통 원인이 두 가지에 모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것을 고려해야 이 1, 2번 해결 방안도 근본적인 해결이 되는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몇 가지 예시에 불과하고요. 셀 수 없이 다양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없다고 구조를 미리 짜놓는다는 거는 과제를 보기도 전에 구조를 미리 아는 건데, 그러면 그건 예언자거나 초능력자입니다. 그래서 이런 건 사실 대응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시간이 아무리 없더라도 주어진 상황에 맞게 구조를 정리하지 않으면 그거는 문제 해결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문제 해결을 하지 않고 이렇게 미리 내가 짜놓은 틀에 맞추면은 상황은 실제로 이것과 다른데 내가 짜놓은 틀대로 믿어버리는 위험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시간이 없더라도 구조를 미리 짜놓는 것으로는 문제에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역량평가에서 침착하게 구조적 사고하는 방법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현실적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연습 단계와 실전 단계에서 다르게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연습 단계에서는 일단 연습용 과제를 재료로 해서 그림으로 구조를 정리해 보는 겁니다. 글로 쓰는 게 아니고 그림으로 이런 식으로 중요한 키워드를 뽑고 어떻게 할 것인지, 어떤 중요한 정보가 어떤 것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일목요연하게 핵심만 간추려서 그림을 그려보는 겁니다. 글을 쓰는 것이 아니라 그림을 그림으로써 이 구조를 더 명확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트레이닝 방법을 구조도라고도 하고요. 마인드맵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그려보는 작업을 통해서, 이런 연습을 통해서 구조적 사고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시간 제한을 두지 않고 연습용 과제로 몇 날 며칠 동안 시간이 된다면 3박 4일이라도 계속해서 이걸 어떻게 간명하게 표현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해보는 것입니다. 이 작업의 목적은 시간에 쫓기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구조적 사고의 기본기를 다지는 것이 이 마인드맵이나 구조도를 그려보는 본질적인 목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연습 단계에서 이런 작업을 해보시면 되고, 실전에서는 머릿속이 뒤죽박죽이 된 것 같다. 그러면 그때 침착하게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키워드를 종이에 적어보는 것입니다. 종이에 적으면 연계성이나 인과관계를 생각할 여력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런 작업이 연습 때 구조적 사고의 기본기를 다지는 그런 연습을 많이 했다면 제한된 시간 내에서도 이 키워드를 메모함으로써 구조적으로 생각을 정리하는 것이 훨씬 더 용이해집니다. 그래서 연습 단계에서 시간에 쫓기지 않고 구조적 사고의 기본기를 다지고, 실전에서는 키워드를 메모함으로써 생각을 정리함으로써 구조적 사고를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이 구조적 사고라는 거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사람만 잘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이건 후천적 연습으로 얼마든지 개발이 가능한 영역입니다. 선천적 재능과는 거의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 평소에 실제 업무 생활을 할 때 이것저것 엉망진창 뭔가 뒤죽박죽이 되었다면은 우리는 보통 침착하게 큰 그림을 그려봅니다. 그리고 이 뒤죽박죽인 상태가 아니고 생각을 어느 정도 정리한 다음에 일에 착수하기 마련이죠. 이렇게 뒤죽박죽 엉망진창인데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손에 잡히는 대로 아무거나 일을 시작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뒤죽박죽인 상황에서 큰 그림을 그리고 생각을 정리하는 것, 이것들이 사실 구조적 사고의 경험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조적으로 생각을 정리하는 것을 많이 하다 보면은 후천적 연습으로 구조적 사고 능력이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의 내용이 역량평가에서 침착하게 구조적 사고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네.